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이오에이 모닝뉴스 시작합니다. 호주를 방문한 문재인 한국 대통령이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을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히고 종전선언에 대해서는 마지막까지 가급적 대화를 통해 접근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반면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는 용납할 수 없는 대가를 치르는 타협은 안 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첫 소식 조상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호주를 국빈 방문한 문재인 한국 대통령은 십삼 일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와의 정상회담 뒤 가진 공동 기자회견에서 한국 정부가 중국 베이징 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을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Including the United States, to participate in the diplomatic.
한국은 미국과 굳건한 동맹을 기반으로 삼으며 중국과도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면서 경제적 측면에서 중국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한반도 평화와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 중국의 건설적인 노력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중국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 외교적 보이콧을 결정한 뒤 주요 동맹국인 영국과 호주, 캐나다, 뉴질랜드 등은 올림픽 보이콧을 결정했고 일본도 보이콧에 동참하되 올림픽위원회 회장만 파견하는 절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 대통령은 종전선언과 관련해서는 유관국인 미국과 중국, 북한 모두 원론적이고 원칙적인 찬성 입장을 밝혔다면서 마지막까지 가급적 대화를 통해 접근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종전선언에 대해서는 관련국인 미국과 중국 그리고 북한 모두 원론적인 원칙적인 찬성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북한이 미국의 대북 정태 정책을 근본적으로 철회하는 것을 선결 조건으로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대화에 들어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는 한반도 문제와 관련해 우리의 목표는 변함이 없다면서도 용납할 수 없는 대가를 치르는 타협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다면서 바로 자유와 안정을 한반도에 구축해야 한다는 점이라고 밝혔습니다.
But our objective remains the same, to ensure that there can be a process that ultimately can see these issues resolved. Uh, but that resolution uh, can't come at the cost of, of unacceptable compromises. It must come in a way that actually enhances stability, that enhances freedom, um, not seeks to lock in um, uh, negative consequences in the longer term. And so to that end, I, I admire President Moon's patience uh, and, and his uh, dedication to seeing this through.
모리슨 총리는 또 호주는 그냥 관망하는 나라가 아니라면서 한국전쟁 발발 시 미국 다음으로 파병한 국가이기도 하고 최근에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제재 논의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미국과 영국, 호주의 안보 동맹인 오커스에 대해 문재인 대통령은 주권국으로서 호주의 결정을 존중한다면서도 중국과 타이완 간 양안 관계가 대화를 통해 평화롭게 발전해 나가기를 기대한다며 오커스의 양안 관계 개입 움직임에 거리를 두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반면 모리슨 총리는 중국이 오판하는 상황이 생기면 한국도 중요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이자 역내 깊이 관여하는 국가로서 인도태평양 국가에 혜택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 말하고 문 대통령이 지속적으로 오커스를 지지해준 데 대해 감사하다면서도 한국에 대해 유사 입장국이라는 표현을 써 우회적으로 자신들과 함께 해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조상진입니다.
한국 문재인 정부가 적극 추진하고 있는 종전선언과 관련해 미국과 한국 사이에는 이견이 존재하며 종전선언과 관련해 불분명한 북한의 의도를 먼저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앤드류 김 전 미국 중앙정보국 씨아이에이 코리아 미션 센터장이 밝혔습니다. 김 전 센터장은 십삼 일 한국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이 주최한 학술회의에 참석해 종전선언을 둘러싸고 미한 간 온도차가 있다면서 바이든 행정부는 전임 트럼프 행정부 당시 종전선언 관련 합의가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모르기 때문에 더 회의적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는 이천십팔 년 사월 남북 정상회담과 유월 미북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도 종전선언 문제를 제기했다면서 이 같은 경험에 기반해 종전선언을 적극 추진하면서 바이든 정부와 다소 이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김 전 센터장은 또 북한이 종전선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명확히 파악해야 한다면서 북한이 종전선언과 관련해 한국 정부에 긍정적 신호를 보내온 것처럼 문 대통령이 언급했지만 북한의 뉘앙스를 잘 파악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이날 회의에 참석한 안드레이 체르네츠키 주한 벨라루스 대사는 종전선언을 한다고 북한이 핵 프로그램 추진을 중단하지는 않을 것이라면서도 상징적인 측면에서 종전선언을 고려해 볼 수 있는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 세계 주요 칠 개국 G 세븐 외교장관들이 북한의 도발을 자제하고 외교적 절차에 참여할 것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또 북한이 모든 이들의 인권을 존중하고 납북자 문제를 즉시 해결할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영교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과 영국, 프랑스, 일본 등 세계 주요 칠 개국 G 세븐 외교장관들이 북한의 도발을 자제할 것과 미국 등과의 외교적 절차에 참여할 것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G 세븐 외교장관들은 영국 리버풀에서 십일 일부터 이틀간 G 세븐 외교 개발 장관회의를 진행한 뒤 이 같은 내용이 포함된 의장 성명을 십이 일 발표했습니다.
G7 외교장관들은 성명에서 북한 문제와 관련해 우리는 북한의 도발 행위를 삼가고 외교 절차에 관여할 것을 거듭 요구한다고 밝히고 유엔 안보리 결의에 따른 모든 대량 살상 무기와 모든 사거리의 탄도미사일에 대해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포기가 명시적인 목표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 이와 관련한 노력을 지속하기 위한 미국 정부의 준비를 환영하고 계속 지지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G7 외교장관 의장 성명은 이어 북한이 모든 사람의 인권을 존중하고 북한 정권에 의한 납북자 문제를 즉시 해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한편 G7 외교장관들은 이번 회의에서 중국의 강압적인 경제 정책 등 인도태평양 역내 안보를 해치는 위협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G7 외교장관 회의 주관국인 영국의 리즈 트러스 외무장관은 십일일 공동 기자회견에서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들의 의지를 거듭 확인했다고 강조했습니다.
We've been clear that any incursion by We have been clear at this meeting this weekend that we are concerned about the coercive economic policies of China. And what we want to do is build the investment reach, uh, the economic trade reach of like-minded, freedom-loving democracies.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도 이번 회의에 초청국으로 참여한 호주의 마리스 페인 외무장관과 개별 회담에서 미국과 영국, 호주가 참여하는 삼각 안보동맹 오커스 협력을 언급하면서 인도태평양 역내 안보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G7 외교장관들은 이번 회의에서 한국과 호주를 비롯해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 외교장관들이 초청국 자격으로 참여한 것에 대해 평가하면서 이들과 함께 인도태평양을 자유롭고 개방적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는 점을 논의했으며 인도태평양 지역은 법의 규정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현규입니다.
세계 인권 선언의 날이었던 지난 십 일 조 바이든 대통령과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 등 국제 지도자들이 세계 인권 선언이 명시한 인간의 자유와 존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인간의 권리와 자유를 침해하는 자들에 대한 책임 추궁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 이어 미국 정부는 북한과 중국 등에서 벌어지는 심각한 인권 유린 자행 개인과 기관에 경제 제재를 부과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십 일 세계 인권의 날을 맞아 발표한 인권의 날과 인권주간 포고문에서 세계 인권선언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세계인권선언은 모든 인간에게 내재한 인권과 기본적 자유를 명시하고 있다면서 모든 인간이 존엄과 권리에서 자유롭고 동등하게 태어났다는 것을 선언하는 기본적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으로 이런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며 세계인권선언이 명시한 정의와 공유 가치들에 더 가까워지도록 노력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자신은 취임 후 인권을 국내외 정책 우선순위의 중심에 두고 있으며 유엔 인권이사회 복귀와 새 이사국으로서 인권을 보호하고 이런 권리와 자유를 침해하는 자들에게 책임을 추궁하며 민주주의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계인권선언은 유엔 총회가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십일 채택한 인간의 가장 기본적 권리를 명시한 국제 보편적 규범으로 유엔은 이날을 세계 인권의 날로 지정해 지속적인 인권 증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도 이날 성명에서 프랭클린 루즈벨트 전 대통령의 영부인 엘리너 루즈벨트 여사가 초대 유엔 인권위원회 의장으로서 세계 인권선언을 만드는 데 앞장섰던 사실을 상기하며 잔혹행위 등 인권 침해가 세계적으로 점증하는 지금 이 선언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도 세계 인권선언의 의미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The principles set out in this simple declaration remain the key to realizing all human rights, civil, economic, cultural, social and political, for all people everywhere. Recovery from the pandemic must be an opportunity to expand human rights and freedoms and to rebuild trust.
이런 가운데 미국 재무부는 북한과 중국, 방글라데시, 미얀마 등에서 심각한 인권 유린을 자행한 이유로 개인 열다섯 명과 기관 열 곳을 경제 제재 대상으로 발표했습니다. 북한의 경우 리영길 국방상을 비롯해 중앙검찰소와 북한의 애니메이션 회사 조선 사일육 아동 영화 촬영소 제작자들을 불법 취업시킨 홍만 카툰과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등 중국 업체들이 제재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또 북한 노동자들의 불법 취업용 학생 비자를 수백 건 발급한 러시아의 유러피안 인스티튜트 주스토 등도 제재 대상에 올렸습니다. 재무부는 북한 주민들이 노동과 지속적인 감시, 자유와 인권의 심각한 제한에 시달린다면서 중앙검찰소와 북한의 사법체계는 불공정한 법을 집행하고 이는 악명 높은 강제 수용소 행위로 이어진다면서 제재 부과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이천이십이 인신매매 보고서 작성을 위한 관련 정보 취합을 위해 북한 노동자 문제 등 인권 관련 사안 정보를 요청하는 내용의 관보를 게재했습니다.
국무부는 십일 연방 관보를 통해 지난 사월 일일부터 내년 삼월 삼십일일 사이 인신매매 근절을 위한 최소한의 요건 충족을 위해 북한을 비롯한 여러 국가들이 취한 구체적 조치를 평가하는 정보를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인신매매 근절을 위한 최소 요건에는 당국의 인신매매 관련 조사와 방지 조치, 인신매매 가해자 처벌과 피해자 보호 등이 포함되며 관련 사안에 대해 직접적이고 전문적 경험을 갖춘 개인과 단체의 정보를 취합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무부는 특히 북한과 관련해 북한 노동자들이 국가 간 협약이나 외국 정부와 관련된 사업의 일환으로 강제 노동을 당하거나 당할 위험성이 큰지 여부에 대해 정보를 요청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인신매매 피해자 보호법에 따라 인신매매 근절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국가에 대해 인도적 지원을 제외한 원조 자금 지원을 금지하고 있으며 올해 발표한 인신매매 보고서에서도 북한의 강제 노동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북한 정권에 의해 납치된 대한항공 여객기 승객의 가족들이 한국 정부의 진상규명과 조사를 요청하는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대한항공 여객기 납치 피해자 가족회 황인철 대표는 십삼 일 서울 중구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정리위원회에 진실규명 신청서를 제출하고 국제사회가 북한 당국에게 납치 피해자의 송환과 석방을 요구하는데 정작 한국 문재인 정부는 소극적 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문재인 정부가 북한 당국의 납치 피해자의 송환을 요구하지 않는 이유를 알고 싶다면서 왜 국가의 책무를 망각하고 자국민을 방치하는지 진실을 조사해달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북한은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대한항공 여객기를 공중 납치한 뒤 다음 해인 천구백칠십 년 이월 납치된 한국 국민 중 서른아홉 명만 송환시켰으며 황 대표의 아버지인 황원 씨를 비롯한 열한 명의 한국 국민은 여전히 돌아오지 못하고 북한에 남아 있습니다. 이상으로 브이오에이 모닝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